안녕하세요, 이동훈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 주는 제가 암웨이 비즈니스 15년, 16년 하면서 크게 느꼈던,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하다. 그리고 벌써 한 10년 전쯤에 느꼈던 건데 아직도 이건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지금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는 깨달음 몇 가지 중에서 첫 번째 주제는 틀린 것이 아니고 다르다를 말씀드렸었고요. 이번 주에는 생각과 행동의 갭을 줄여라, 실행력을 높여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제는 <laughs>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라 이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실행력을 높였을 때 우리가 어떤 걸 얻게 되는지에 관한 주제로 사업적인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내일은 그보다 좀 더 넓은 부분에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실행력을 높였을 때, 그래서 실행이 답이라는 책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읽으셨던 분도 계실 거고 관심이 있으면 한번 읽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서 이제 이런 얘기가 나와요. 진짜 진짜 와닿는 얘기죠. 학생들이 시험 공부 7단계 이렇게 얘기합니다. <laughs> 1단계는 집에 가서 해야지. 2단계는 저녁 먹고 해야지. <laughs> 3단계는 요거 TV, 저녁 먹었으니까, 배부르니까 조금 쉬었다가 해야지. 4단계는 재밌는 TV가 나오네. 요 프로만 보고 해야지. 그러다가 이제 5단계가 되면 벌써 늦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밤새워서 해야지. 이렇게 하다가 잠이 오잖아요. 그러면 살짝 자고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새벽 공부를 해야지. 그리고 마지막 단계가 있어요. 이런 젠장. <laughs> 실행이 답이다 라는 책에서 나왔던 이 구절이 실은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는 생각과 행동의 갭을 줄여라 이 주제하고도 되게 일맥상통하고 되게 와닿는, 우리 학창 시절에 이런 경험 누구나 한 번쯤 다 경험했던 스토리이기 때문에 와닿을 것 같고요. 우리가 비즈니스를 하면서도 실은 정말 정말 많이 경험하게 되는 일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생각과 행동, 여기서 말하는 생각과 행동의 갭은 첫날도 말씀드렸다시피 선택 자체를 주저하거나 망설임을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반드시 이걸 해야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생각은 해놔놓고 바로 실행에 옮기지 못하고 이런저런 시간을 낭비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요. 그래서 실행력을 높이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일의 양이 늡니다. 일의 양이 늘 수밖에 없어요. 그게 조금 더 습관이 잡혀서 그게 잘 돌아가게 되면 실은 다른 사람들이 하루를 살아가는 시간 대비 내가 똑같은 하루라도 움직이는 양이 훨씬 더 많아집니다. 심지어는 어떤 사람은 한 가지 일을 하는데도 버거워하는데 그만한 일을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도 할 수 있어요.
그렇게 보면 실행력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일의 경험치가 쌓이게 되겠죠. 하는 양이 많아지니까요. 그러면 그 경험치로부터 얻어질 수 있는 노하우는 실은 더하기가 아니고요, 곱하기의 형태로 늘어납니다. 왜냐하면 어떤 부분에 있어서 아, 이건 이렇게 하면 돼 라고 하는 그 통찰력에 가까운 어떤 그런 지혜로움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은 실은 일의 양이 늘면 2배, 3배가 아니고요, 2배, 4배, 8배 이런 식으로 는다라는 거죠. 더하기가 아니고 곱하기의 양처럼 늘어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통찰력도 커지고요. 그 일을 바라보는 관점도 달라지면서 실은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일, 본인이 진행하고 있는 그 일의 완성도가 높아지고 지혜로움도 높아지죠. 숙련도가 높아지죠. 같은 얘기인데요. 그렇게 되면 실은 일을 완성시키는 성취감 또한 높아집니다. 실행력이 높아지면 일의 양이 늘고, 일의 양이 늘면 노하우가 쌓이죠. 그 노하우가 통찰력처럼 이렇게 그걸 관통하는 어떤 지혜로움이 쌓이게 되면 결과물이 좋아지게 되고 성취감이 높아지게 되죠. 이게 막 쌓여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암웨이 비즈니스가 인적 자산, 그래서 우리의 노력이 쌓이도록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의 노하우도 축적되어 갑니다. 쌓여가는 거죠. 우리가 이자를 얘기할 때 단디 매달 매달 똑같은 이자율이 아니고 이게 이자에 이자가 붙는 복리가 되었을 때 나중에 엄청나게 커지는 것처럼 이것도 마찬가지겠고요. 여기서 또 하나 더 팁으로 드린다면 우리는 비슷한 일을 하는 같은 사람들과 어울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노하우를 서로 공유할 때 그러한 노하우들이 쌓여서 통찰력이 되어 있는 그런 노하우들이 공유될 때 우리는 네트워크 비즈니스를 하기 때문에 성공에 대한 노하우, 성취에 대한 노하우도 네트워킹에서 커지면 축적되는 비율은 훨씬 더 높아질 것 같고요. 그러면 일반적인 사람들, 단순히 그냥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 대비해서 훨씬 더 많은 성취감을 느끼게 되고 결과물을 만들게 되거든요. 제 나름대로 느꼈던 부분이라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이번 주 주제는 생각과 행동의 갭을 줄여라입니다. 화이팅!